안녕하세요. 제주의 아침입니다. 오늘은 서귀포 신시가지 인근 유피테르 사 차 소개입니다. 유피테르의 시그니처인 초록색 중문과 양쪽 넉넉한 신발장이 보이네. 중문을 들어서면 맞은면 장식장이 설치되어 있고 넓은 공용욕실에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넓은 평형대의 빌라답게 작은 방 사이즈도 넉넉하고 남향의 통창으로 채광이 풍부하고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베란다가 있으며 일 층이지만 막힘이 없습니다. 주방 역시 사이즈가 넉넉하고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식기세척기, 광파오븐, 인덕션, 이구 쿡탑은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유광의 대리석 타일이 깔린 바닥은 조명과 햇살을 받아 집안이 더 화사해 보이네요. 안방 뒤편의 베란다입니다. 주방의 수납 공간은 넉넉하게 설치되어 있으며 주방 쪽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추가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대면형 싱크대에는 이구 쿡탑이 추가로 설치되어 있고 주방 환기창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는 보조 주방 겸 세탁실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에도 환기창이 설치, 이구 쿡탑과 후드 싱크볼까지 설치되어 있고 세탁기 설치를 위한 수도가 설치되어 있고 수납장 역시 넓게 되어 있습니다. 방마다 사이즈는 넉넉하고 안방에는 붙박이장과 티비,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 파우더룸과 수납장이 딸려있는 안방욕실에는 안방욕실에는 습기관리에 도움이 되는 환기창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개수수료 없는 분양 물건으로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베란다 두 개, 보조 주방 겸 세탁실이며 일주서로를 이용 교통이 편리한 위치이며 버스 정류장은 도보 일 분, 강창학구장 도보 십일 분, 대신중학교 새서귀초등학교가 차량 오 분 거리에 있으며 이마트 월드컵 경기장은 차량 팔 분 거리에 위치해 생활 인프라 이용이 용이한 위치에 있는 강정동 유피테르 사 차 사십일 평형 소개였습니다.